모든 부모가 꾸는 꿈. 이십 대 자녀를 둔 부모가 자식에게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우리 딸이 졸업이 반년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딸이 원하는 직장에 잘 취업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딸 다 좋은데 한 가지 부탁하고 싶은 거는 어, 건강 관리하는 거.
아, 지우야, 너 이번에 대학원 들어갔잖아. 어, 열심히 해서 원하는 학위도 받고 어, 전공에 맞춰 취업도 하자.
그냥 뭐 건강한 게 최고인데 그래도 음, 저기 대학교 일 학년 이상원 어, 성인 돼서 <laughs> 기쁜 건 알겠는데 너 요즘 너무 노는 것 같아. 음, 자기 개발, 자기 발전 이런 걸 위해서도 노력을 좀 하자. 응?
만약 오늘이 당신의 삶의 마지막 날이라면 자식에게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다른 말보다 정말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요.
나영아, 넌 언제나 내 삶의 빛이었다. 못해준 게 많아서 미안했고 사랑한다 우리 딸.
지우야, 음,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정말 고마워. 어, 다음 생에도 꼭 엄마 딸로 다시 만나자. 우리 딸 사랑해.
이런 생각 가끔 하긴 하는데 아들, 어, 엄마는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우리 아들 사랑해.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마음도 다르지 않냐고요? 자식을 향한 꿈, 자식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 부모는 모두 같습니다.
우리 아이가 장애가 있다고 해서 꿈이나 미래가 없는 것은 아니거든요. 아마 모든 부모들도 어, 똑같은 고민을 하고 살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부모랑 자식은 다 똑같죠. 뭐 내 자식이니까 소중하고 못해준 게 많아서 미안하고 사랑한다 우리 딸.
제 꿈은 패션 디자이너예요. 어, 지금 열심히 공모전 준비 중이거든요. 꼭 꿈을 이뤄서 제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 꿈은 창업 씨이오입니다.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꼭 제 꿈을 이뤄서 사람들에게 희망의 아이콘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재활장애학과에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멋진 꿈을 가지려면 재활자립과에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자신감을 갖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꼭 꿈을 노력, 이뤄서 노력할 거예요.
장애가 있든 장애가 없든 편견 없는 세상. 함께 걸어가야 할 우리 모두의 미래입니다.